드디어 결판이 났습니다, 여러분. 카카오톡에서 제 심사가 다 끝나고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데요. 과연 저는 이모티콘을 팔아서 부자가 될 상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안을 보고 확인하면 되거든요. 응, 미승인이야. <laughs> 이 카카오톡 이 자식들 저주한다. 저주한다. <laughs> 응, 저주 안 해. 카카오톡에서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네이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 블로그에 스티커를 붙이는 게 있는데 이 스티커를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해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스티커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요. 이곳을 네이버 오지큐 마켓이라고 합니다. 카카오보다는 심사가 조금 널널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이쪽에서 잘 되면은 또 카카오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. 스티커 업로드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업로드할 수 있는 곳이 생기는데요. 주의하실 점은 카카오랑 이곳과 스티커 기준이 좀 달라요. 저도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. 이 스티커 업로드 옆에 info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콘텐츠에 대한 자세한 사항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칠백이십, 아, 칠십이 디피아이 이상, 컬러 모드, 그리고 일 메가 이하, 이거는 공통적인 것 같은데, 어, 여기 스티커 배경은 투명으로 하는 게 국룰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네이버는 화면을 다크 모드로도 볼 수 있어가지고 겉에를 이렇게 하얀색으로 어, 테두리를 선, 만들어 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만 좀 고려하시고 어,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스티커를 보니까 보통 블로그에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블로그 보면은 맛집에 관한 게 굉장히 많겠죠. 아니면 뭐 리뷰라든가 그런 거에 맞춰서 한번 컨셉을 잡고 어, 캐릭터를 만들어 볼 건데, 음, 오늘은 강아지 캐릭터를 메인으로 만들어 볼게요. 어, 저희 집은 스피츠를 키우는데 스피츠가 하얗다는 거 외에는 특징이 별로 없어서인지 뭐 푸들이나 뭐 이런 말티즈나 이런 거에 비해서 캐릭터 상품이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흠흠. 스피츠는 약간 뭔가 여우랑 포메리안이랑 섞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어딘가 중간쯤에 있는 그 모든 개들의 중간쯤에 있는 그런 강아지인 것 같아요. 폼, 포메 같기도 하고 약간 곰 같기도 하고, 이걸 표현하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.
아, 뭔가 얼토당토않게 생겼는데? 이러면 뭔가 줄 서서 기다리는 <laughs> 만화적 표현 같죠? <laughs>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만화 같죠? 심쿵해 랄랄랄랄랄랄 심쿵해. 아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네. <laughs> 아, 이렇게 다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음, 이제 이걸 투명 작업하고 겉에 테두리만 만들면은 올릴 수가 있는데요. 어, 저번에 카카오에서 제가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드는 거 몇 개를 좀 솎아내고 꼼꼼하게 만들어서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떨어지지 않겠죠. 또 마상을 당할 수는 없으니까요. 그래서 영업시간 요건 좀 약한 것 같고, 음, 요것도 아이디어는 좋은데 살짝 이 캐릭터가 다양한 각도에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어, 동, 얼굴이 좀 무너지더라고요. 그림체가 무너진다고 하는데 이걸 좀 연구를 해서 좀 다시 좀 예쁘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만드느라 이틀이 걸렸는데 이번엔 좀 잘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스물네 개 만드느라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그래도 저번보다는 좀 다양하고 스토리가 잘 나온 것 같아요. 음, 조금 기대가 됩니다. 이거 올려서 또 네이버 스티커에서 연락이 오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